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평택 푸르지오 센터파인 2월 분양 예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공급 규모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는 평택시 화양지구 9-2블럭이 되겠으며 규모를 보면 지하 2층, 지상 29층으로 총 8개 동 851세대가 공급되는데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26년도 11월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분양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일정들은 기관 추천 특별공급에서 나온 일정으로 업무 추진 중이라든지 인허가 과정 중에서 변동될 수 있으니 반드시 입주자 모집 공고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 먼저 입주자 모집 공고 예정일은 2월 16일자 금요일자를 시작으로 특별공급이 2월 26일 월요일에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3월 6일 수요일에 있을 예정입니다. 모집 공고 예상해 보겠습니다. 먼저 주택 건설지역인 평택시는 비청약 과열지역으로서 1주택 이상을 소유한 세대수 건분도 1순위 자격이 부여가 되겠습니다. 평택 푸르지오는 민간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민영주택에 해당하겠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은 평택 전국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경쟁이 있으면 평택시 6개월 이상 계속 거주자 우선하겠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순수한 예상이기 때문에 반드시 입주자 모집 공고 확인 필요하겠습니다. 일반 공급에서 가점제 및 추첨제 비율을 보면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40, 추첨제 60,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초과에서는 추첨제 100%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청약통장 예치금액을 보면 평택 기타 지역 같은 경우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200만원의 예치금이 있어야 되고 135제곱미터 이하에서는 400만원의 예치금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러한 예치금액은 입주자 모집 공고 전에 예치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청약자 기본사항에 대해서 예상해 보겠습니다. 일반 공급 1순위는 청약통장 12개월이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고, 다자녀 가구는 만 19세 미만의 자녀 3명 이상을 둔 현재 무주택세대 구성으로서 청약통장은 6개월 이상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습니다. 신혼부부는 혼인기간이 7년 이내인 무주택세대 구성으로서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자, 청약통장은 6개월 이상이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습니다. 노후부양 같은 경우는 만 65세 이상 직계존속을 3년 이상 계속 부양하고 있는 무주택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겠습니다. 청약통장은 12개월 이상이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고, 생애 최초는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는 자로서 무주택 세대 구성으로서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자, 청약통장은 12개월 이상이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